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원석준티비의 원석준티비인데요. 네, 오늘은 바로바로 맥라렌 날아가기 대결입니다. 그 차들은 맥라렌 칠백이십 엑스하고 아우, 아, C하고 그 다음에는 아우디 알팔입니다. 먼저 맥라렌부터 해보겠습니다. 시작하죠. 시작하도록 할게요. 출발! 자, 이제 시작지를 가야 되는데, 아! 자리 잡을게요. 자, 준비해. 준비하시고, 노트를 눌러주시고, 이제 신나게 달려봅시다. 자, 신나게 달리고 있어요. 과연 맥라렌이 얼마나 멀리 달려갈까요? 근데 엄청 빨라. 와, 이백 킬로미터. 라이칸인데? 으악, 실패했네요. 다시 할게요. 괜찮아요. 트리를 한번 봅시다. 야야야야야. 제가 언제 잘 못해요. 그냥 이걸 한지 잘 처음 해야죠. 헤헤. 오랜만에 해가지고 그래요. 야호, 신나게 부딪히면서 달려요. 와, 이렇게도 생겼네요. 자, 다시 할게요. 이거 망해가지고 다시 해야 돼요. 맹, 상상도 못했다, 망한 거. 저 쓰리. 슬리프도 하고 출발할게요. 이제 제대로 좀 가자. 제대로 가고 있습니다. 이제 부딪히면 안 되는데. 오, 타겠다, 타겠다. 날라! 음, 일단 맥라렌 그렇게 날아가네요. 아주 낮게 날아갔습니다. 한 일 미터 정도 날아간 것 같아요.
네, 이제 아우디입니다. 일억은 한 된다고 한 이억 칠천만 원인가 하는 차 중 하나입니다. 네, 나중에 상한급도 보너스 영상으로 올릴 계획입니다. 복분자 노래가 생각나네요. 여러분들도 들어보세요. 복분자 송이라고 한번 들어보세요. 와우 일 거예요. 스폰지밥 송도 들어보고 다 들어보세요. 저 다 봅니다. 추천하는 노래. 복분자, 복분자. 어, 가사 노래. 시작할 때 가죠. 이제 시작합니다. 아야, 오, 그래픽이 이거 많이 좋아졌다. 오, 그림자도 있어. 오, 상황 같아. 딱 보는 것 같아. 어, 잠시만. 어, 잠깐만, 어떻게 가야 돼? 야, 망했다. 다시 할게요. 다시 할게요. 와, 나 오늘따라 왜 이렇게 실수를 많이 해? 드리프트도 딱 좋네. 우와, 그래픽 보세요. 나 아니겠다. 부르르. 그래픽이 딱 좋아졌다, 이제. 다음부터 그래픽 상관없고 출발할게요. 출발합니다. 찍으면 돼. 자, 이백 킬로미터 과연 얼마나 날아갈지. 결과를 보니까 이 정도이면 아우디가 살짝 멀리 날아간 걸로 인정할게요. 지금 아우디 차 박살날 거니? 까꿍. 완전 박살나. 그래픽이 좋아졌다. 근데 이거 지금 촬영하는 곳이 용천이에요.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다음에는 이걸로 찾아올 겁니다. 오늘 지금 올릴 겁니다. 지금 하죠. 그 대결은 바로 바로 스포츠카 라이칸 대 부가티입니다. 시작하죠. 라이칸입니다.
지금 구해줘 홍조 방송 중입니다. 어, 그 경쟁자는, 경쟁자는 아니고 제가 즐기는 방송입니다. 그래봤자 구독자 수는 경쟁까지는 아니죠. 자, 들어보세요. 어, 어디서 이지? 아이고. 그래픽이 완전 대박입니다. 자, 이제 올라갑니다. 준비하세요. 올라갑니다. 라이칸 올라갔네. 야! 그만. 같이 모두 완벽. 아, 그거 듣고 잠깐만 왜 가니? 그냥 내가 뭔가를 해보러 갑니다. 부시는 모습 주세요. 박살, 지는 멸주. 아프 깎고. 자, 다음. 이거야. 부가티가 이거 사백 킬로미터에서 멈춘 게 사실 추가로 정도가 있는데 그 정도의 빠른 것 같아요. 출발! 부가티 출발합니다. 부가티가 엄청 빨라요. 자, 이제 부가티의 속력을 보여주도록. 부가티가 너 잘할 수 있지? 달려가지. 유튜버들을 위해서 잘해야지. 자, 이제 출발합니다. 오, 순식간에 이백 킬로미터. 오, 엄청 빨라. 나면서 삼백 킬로미터인데? 삼백이네. 와. 날아갑니다. 부가티 승리라고 할게요. 부가티가 일 위고, 라이칸이 이 위, 삼 위가 아우디, 꼴등이 맥레란, 맥레, 맥라렌으로 할게요. 좋습니다. 좋아요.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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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이제 여기서 쭉쭉 달려볼게요.
진짜 사백 킬로미터 가는 거 같아. 그러면 공기가 필요한데 저는 테스트를 가보겠습니다. 야호! 차량 난리! 홈런머리 되신 것을 축하합니다. 야, 잠깐만, 너도 홈런머 되면 안 되지. 병맛을 위해서 하는 거야. 그래요. 야호! 이거 나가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상황극으로 뵙도록 하죠. 그러면 이만 하기 전에 뒷이야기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뒷이야기 살짝 긴요. 응?